샬롬 바라크. 2022년 9월 27일 아가서 2장. 여자, 나에게 입맞춰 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달콤합니다. 3절. 당신의 기름이 향기롭고 당신의 이름이 쏟은 향수와 같으므로 처녀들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멘. 아가서 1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아가서는 남녀 간의 애정을 매우 솔직하게 담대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것은 곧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교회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사랑, 이것은 솔로몬이 지은 노래 중의 노래입니다. 주님, 주님, 제가 주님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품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은 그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그 희생적인 사랑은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오직 진리고 생명이신 우리 주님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의 그 십자가 보혈의 향기는 오직 주님만이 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주님, 제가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신랑을 기다리는 그 처녀들처럼 슬기로운 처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주님을 기다리며 또한 신랑이신 주님, 주님의 신부가 되기에 합당한 조건들을 갖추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가서를 통해서 주님을 발견하며 또한 저를 알아갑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바라크.